아, 할아버지 진짜. 할머니 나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솔비치 너무 예뻐요. 야광 전경을 아, 너무 예쁘죠? 아, 우리 손녀가 지금 불둥이 시소 타고 있어요. 예린아 이쁘다. 어, 너무 멋있죠?
내 거 줘요? H부터, H부터 시작. D H.
응?
시소. 어, 이제 이렇게 엄마랑 같이 노니까 잠깐 엄마.
응?
시작.
고정되어 있어.
어.
고정.
시소가 이쁘다. 불이 번쩍번쩍한다. 오, 멋있다.
엄마 아빠 불러봐.
엄, 엄마 아빠 애기 오래 시소에 할아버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고정되었어.
어, 시소가 왜 안 돼?
고정이야, 고정.
아, 고정이야? 선녀 할아버지가 시소를 타고 있답니다.
아, 엄마 한 번만 찍어줘. 아니, 같은 방향을 봐야지.
여기 수영장 있어요, 형님.
응?
저쪽에서 찍으셔야 돼요, 수영장.
아, 그래? 아, 예.
반대 저쪽에서.
진짜 이쁘다.
아, 저쪽 가서 찍어야 돼, 이리 일로 와. 여기도 이쁘다, 진짜.
시도가 고정되어 있어.
어, 아, 이쁘다.
달달해.
어.
솔비치가 이런 건 잘 돼 있어.
응, 잘 돼 있네.
날개다. 날개.
수영장이다, 일어나. 이런 수영장.
오.
좀 더 가셔야겠는데, 저, 저기, 저까지 가셔야겠는데요?
어, 어, 여기서도 찍히네.
저까지 가시면 되겠네. 여기 다이렉트로 볼 수도 있고.
여보, 못 찍어? 오, 너무,
달이 비친, 달이 비친 섬.
어.
그런 수영장이 다 나오죠.
여러분, 너무 멋있죠? 음.
안 보이네. 저쪽 가서 봐야 돼. 안 보여서. 저로 가보자. 저기 전망대 가보자. 이쁘다, 되게. 근데 조명 되게 이쁘지?
아, 너무 멋있어요. 전부 다 손에 손에 폰을 들고 영상을 찍고 있답니다. <laughs> 뒤로 돌아보지 마세요. <laughs>
와, 미끄럼틀.
음,
되게 애기 거야, 애기.
곳곳에 너무너무 예뻐요.
강아지 없는데.
와우! 수영장이에요. 너무 이쁘죠?
쟤 미끄럼틀도 있어.
음, 너무 예뻐요. 내일은 여기 수영장에서 수영할 거예요. <clears throat> 오, 너무 멋있어요.
여기 올라와봐. 할아버지 올려줄게.
아니야, 올라가자.
여기, 여기. 계단이 위험하다는 말.
이렇게 예뻐요.
음, 한 똑같은 거
음.
그렇지. 아, 그리고 이만큼 되는 거야?
너무 작아요, 되게.
아, 진짜 예쁘다.
아직도 시원하고.
음.
없네.
외국에 온 듯한 느낌. <laughs> 아, 달빛에. 어머!
달빛에 비치는 게 너무 예쁘다.
음.
이 모래성 같은데?
아,
이거 모래톱 맞지?
너무 예뻐요.
저기가 모도성이야. 저쪽에.
어, 그래?
어, 약간
아, 달빛이 진짜 너무 예쁘다.
어, 어,
나도 지금 찍고 있어.
그림 같다. 그치.
그림 같은.
산책로도 잘 되어 있네요.
어,
아, 힐링하러 한 번쯤은 오고 싶은 곳이에요.
오, 야, 미쳤네.
전부 다 멋있다고 저거 찍는다.
네, 아, 이뻐요, 되게.
달빛에 비친, 어.
되게 이뻐요.
달빛에 비친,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못 따라갔다?
또 어디로 가나? 좀 춥긴 춥네. <laughs> 어, 쌀쌀하네.
좀 쌀쌀하네요, 완전.
엄마 긴 티 입었는데도 쌀쌀하네. 아, 역시 밤에는 쌀쌀해.
어? 신이 화장실 갔는데?
응?
예린이 화장실 갔는데?
어, 예린이하고 할아버지는 절로 가붙네.
에? 예린이 화장실 갔어요.
아, 예린이 화장실 갔어?
아, 아니, 오늘 혼자 가셨나?
아, 저 밑에 내려가고 있네. 뭐 한다고 혼자 내려가노?
어, 왔네? 할아버지가 예리한 찾으러 갔구만. 화장실 못 찾았어?
어, 제 쪽으로 가야겠다.
하하.
평일이 이렇게 많으면 주말에는 엄청나겠네.
예, 주말에 더 많죠. 여기는 여기는 항상 풀이에요, 손님이. 항상 풀이에요. 어, 이제 저 저쪽 가셔야 되잖아요.
야, 진 그러니까.
어찌 그거 뭔데?
산책로 또 하나 또 저쪽 위로. 예린이 오면 가야겠네요.
어, 예린이 엄마 가야 돼.
어, 저, 와, 저 애들 뭐 그렇게 많아, 애들이.